자기가 차트 이렇게 쓱 그어가지고 주식으로 벌 수 있으면 왜 강의를 할까? 주식을 안 해요. 9시부터 3시까지 이거 전화해. 3시에 담배 피면서 외제차 끌고 집에 가서 술 먹어. 저는 좀 다르죠. 963% 수익률이고요. 연평균 20% 정도고요. 지금 1200억까지 모아서 저희보다 높은 복리 수익을 가진 회사는 두 개밖에 없어요. 저희가 top3 정도 됩니다. 이빨 까는 거 말고 정말 찐으로 수익률, 주식의 본질이 뭐냐, 그것만 이해를 해도 다 끝났다고 봐요. 100억, 200억 이렇게 버신 분들은 정말 수두룩 빽빽 많고요. 아무것도 모르는 회사원인데 네임드가 된 슈퍼개미들, 제가 가르쳤던 사람들, 지금 30살 애들, 30살인데 10억을 갖고 있어. 여의도에 오피스텔 갖고 있어 이미. 김현준 강의 들으면 내가 1억이 있는데 내년에 2억이 되고 그 다음에 4억이 되고, 이건 안 돼. 안 되는데 20%씩 하잖아요. 그러면 10년에 10배가 되거든요. 지금 1억 있으신 분들은 10억이 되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30대야. 그럼 10년을 두 번 쓸 수 있잖아요. 50대 때 얼마가 된다? 100억이 되는 거예요. 100억이면 괜찮지 않습니까? 100배가 된다니까요. 올바른 투자의 가치를 대중에게 제공한다가 설립 이념이에요. 그게 만일 모두가 알아서 나의 부가 상대적으로 떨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알려드리고 싶고, 알려준 사람은 김현준이야 라는 게 만약에 묘비에 적힌다면 이 세상 잘 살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대단하게 투자를 잘하냐? 아니라니까요. 올바른 방법으로 할 뿐이지. 아주 상식적인 거다. 주식은 쉬운 거예요. 아주 쉬운 거예요. 아, 진짜요. 진짜. 똑똑한 거? 좋은 대학 나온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요. 부자들이 일부러 돈 못 벌게 하려고 어려운 모습으로 포장해 놓은 건가? 아주 상식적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합리적인 거거든요. 생각보다 경제적 자유가 멀리 있지 않아요.